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그 신삼수 신쿱 38 수동 21살이 신삼수를 탄다는 것에 대해서 타보기만 할게요를 촬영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 촬영을 할 때 그 친구 차 상태가 굉장히 좀 안 좋았었어요. 그 이유는 서스 때문에 굉장히 오래되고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요철 같은 데를 넘어가면은 굉장히 하드하게 탁탁 튀었어요. 통통 퉁퉁 뭐 이거 아니고 그냥 탁탁 그냥. 그거를 좀 빨리 서스를 좀 교체를 해라 했는데 이번에 돈을 좀 모아가지고 교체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교체를 하는 걸 촬영도 할 겸 얼굴도 한번 볼 겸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천에 있는 범스 게러지로 가고 있고요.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Let's go! <laughs> 아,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욱성 이 제품입니다.
이야.
젠쿱
네. 와.
언박싱 영롱한 자태. 그리고 우리 거는 또 일체형으로 이렇게, 요거는 원래 이렇게 안 들어가. 범스에서 따로 제작해가지고 세팅을 새로 한 거다. BC 거는 금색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게 있는데
네, 완전히 생긴 게 다르네요.
따로 들어가는 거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요 하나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준다. 그래서 타보면 안다. <laughs> 이건 3년 걸린 거야. 챔피언 2번 한 쇼기야. 굉장히 빠른 기록을 만들어줬던 쇼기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공도에서 또 딱딱하냐? 그렇지도 않아. 그래서 둘이 다 끝나면 둘이 한번 타봐. 그러면 어?
네.
이게 서킷 타도 된다고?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 데이터를 이제 3년 동안 워낙 가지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그 데이터를 그냥 그대로 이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차고 맞추고 이런 조작이 없이 그냥 있는 차고 데이터 그냥 그대로 control C, control V. 이해됐지?
<laughs> 와우.
와, 여기 다 들어가 있지?
똑같은 거네.
이걸로 다 세팅을 다 찾은 거여가지고 control C, control V 하면 된다.
완전 똑같은 게 들어간 거네요.
응, 완전 똑같아.
세팅까지요?
다 똑같은데 공도에서 탈 때는 감쇄력을 이제 가장 소프트하게 풀어놓고 그냥 타면 되고, 서킷 갈 때는 내가 주는 데이터를 가서 넣고 타면 돼 그냥.
네네.
간단하지?
아, 좋다.
네. <laughs> 앙치푸디한테 또 물어봐줘.
bc racing 쇼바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전반적으로 댐퍼 성능이 우수해가지고 스프링 레이트 조금 낮게 가져가도 운동성이나 뭐 랩 타임이 잘 나와. 그리고 드라이버가 운전할 때 안정감을 많이 느낄 수 있고, 지금 쇼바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 거예요. 지금 스트로크가 굉장히 짧아서 공도 타기에는 조금 힘드셨을 거예요. 작은 서킷에서는 좀 유리할 수 있는데 요즘 추세에는 좀 안 맞아요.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
알겠습니다. 돈 많이 벌어서 너도 타야지.
차는 역시 M이지.
카메라 배터리 요거 있어?
네, 있어요.
그러면 요거 딱 찍다가 타보기만 할게요를 내 옆에 타가지고 짧은 코스만 딱 맛배기를.
네. 아, 진짜요? <laughs>
다른 팀들마다 다 색깔들이 다 있고 세팅 방법인데 우리 팀 젠쿱들은 stabilizer를 걷어, 앞에는. 그래서 차주만 상관이 없으면 걷어준다는 거.
네. 강성에 상관없고 차에 상관없으면.
전혀 상관없어. 서킷에서 stabilizer 제거하고 챔피언하고 아무 문제 없이 타고, stabilizer가 해주는 역할은 롤을 잡아주는 역할인데 이 차의 특성상 롤보다는 front grip traction을 하는 게 더 중요해서 우리는 이제 빼는 거지. 이건 우리 팀만의 스타일이야. 다른 팀들은 stabilizer를 넣는 팀들도 있고.
쩔었나봐. 그러니까 안 빠져.
안 빠져.
<laughs> 나왔다, 나왔다. 와, 오졌다.
오, 저거는 두 갈래로 안 갈리고 한쪽만 되는.
이게 단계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돌리면 나와요?
다 돌려봐. 쫙 그냥 감아봐. 시계 방향으로.
아, 됐다, 끝났다.
차주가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28, 29, 30, 31, 31단에 1단. 이렇게 일반 도로를 탈 때는 이렇게 해서 1단.
그냥 이거 차 안 떠도 그냥 돌리면 되는 거예요?
쉽죠? 본넷만 열고 그냥.
아, 진짜 편하네.
근데 뒤에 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뒤에 건 어디 달려있지?
그래서
아하, 아,
반대로 있는 애들도 있어요.
나중에 이제 덧바는
아. 밑에.
근데 이건 아니고 이게 차고 조절하는 건 이거. 또 요거 풀러가지고 차고 조절.
아하.
요거는 이제 감쇄력이 이렇게 위에서 돌린다는 생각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하드야. 점점 딱딱해지는 거고, 풀면은 소프트로. 제일 마지막에서 한 단만 딸까. 그리고 이제 이게 pillow ball mount라는 거고, pillow ball mount라고 하는 건데 다 조립이 되면 이게 올라와. 육각을 풀러가지고 나중에 camber를 넣고 싶으면 빼서 얘를 밀어넣으면은 camber가 안으로.
아하. 겁나 쉽네? <laughs>
나중에 업체 와서 그냥 떠서 풀르고 밀어넣으면 끝.
진짜 간단하네.
3년 연속 챔피언 한 쇼이고 인제 젠쿱 radial에서 가장 빠른 기록을 보여주는 쇼로 지금 이 쇼이야 지금. 그러니까 자신 있게 타는 거지 우리.
서스만 빠르고 드라이버가 못 빠르고.
<laughs> 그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 5분 카레를 보지. <laughs>
까만형의 5분 카레. 다음 계획은 뭐야? 서스 했으니까.
다음? 다음은 power steering puller 아니면은 스티어링?
아, 스티어링
응. 일단 스티어링 관련으로 무조건 할 것 같아.
뽑으려고?
핸뽑. 진리는 핸뽑이라고 누가 그랬어.
<laughs> 야, 맥도날드 핸들 들고 들어가야 돼.
<laughs> 어, 저놈 뭐지?
<laughs> 그럼.
이러면서 보는 거지.
저거 stabilizer 뺐어.
아, 됐네. 여기는 그냥 비워두는 거예요?
그냥 비워놓은 거야.
아하.
갑시다. 알겠습니다.
자, 이것도 예정이 없던 M4CS를. 와.
박살난다. 일시불로요?
네.
일시불 긁는 남자.
부들부들부들.
야, 다시 태어났네 이제 젠쿱.
덜덜.
200.
덜덜.
야, 200을 일시불로 긁는 남자.
형 그래서 하나 붙여야지 저기.
형님 저도 저기 하나 붙여도 돼요? 저기 끝에 스티커.
붙여, 붙여, 붙여.
아싸.
제일 좋은 데 붙여.
건벤 위에 붙여야 되나?
이야.
치프님 차에도 붙여달래요.
뭘요?
아.
아 진짜요? 아싸. <laughs> 어디에 붙여야 되지 근데?
여기 와이퍼 안 닿잖아요.
야, 사이즈가 딱 맞네.
제가 해볼래요?
앙치프띠님 차에 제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이거 뭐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좀 괜찮아졌어 확실히.
오, 오, 훨씬 나은데? 오, <laughs> 좋네. 많이 달라졌네. 저 M4 세팅이랑은 또 확실히 또 다른 것 같아. 방지턱을 한번 넘어봐야 되는데.
오!
오!
오! 어때?
<laughs> 아, 저거 저렇게 넘었으면 우리 막 천장에 머리 박고 난리 났었을 텐데. 이 친구 원래 촬영을 했을 때 제대로 못 탔던 게 서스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여긴가?
아, 니 전 영상? 이쪽에 하면 뜰 거야. 이렇게.
여기.
그거 일단 한번 보고 오시면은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때는 다리 같은 데 가면 다리도 이제 연결 부위가 있잖아요. 그 연결 부위들을 지나갈 때마다 이제 탁탁 거렸는데,
페인트 느낌을 알 수 있다고. 횡단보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다고. <laughs>
근데 이게 지금 감쇄력을 제일 소프트하게 해놓은 거잖아요. 일단은. 나중에 하드하게 해놓으면 또 궁금하다.
오!
오, 저런 게 제일 심했는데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laughs> 요런 데가 진짜 심했는데. 요런 데, 요런 데.
여기 오, 목소리에 떨림이 없잖아.
오! 굉장히 스무스해졌어.
<laughs> 이게 이 범스에서 이 BC Racing을 장착을 하면은 그 서킷마다 이제 데이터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까만 형이 수집한 데이터를 그걸 이제 공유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맞춰가지고 이제 감쇄력 조절을 해주면 그 서킷에 최적화돼서 탈 수가 있다고. 타이어는 설포지 기준. 너 여전히 밟을 때는 입을 앙 다물고 밟는구나.
<laughs> 집중 상태입니다.
내가 벌리고 타는 것처럼. <laughs>
그러면은 이제 형이
아, 역시나 시트가 엄청나게 낮네. 어우씨. 어우, 뭐 걸려. 아, 좋다. 나랑 차 바꿀래? <laughs>
형 아직 중고가 형차가 더 비싼데.
괜찮아. 자연은 좋아.
<laughs> 잘 느끼 좋아. 젠쿱 짱! <laughs> 범스 짱 믿고 했습니다. 신사용 보증으로.
내 보증이야? 갑자기 왜?
형이 나한테 야 서스 바꿔야 돼 나한테 이래가지고 왜 그러니까 야 경기차 니 차보다 훨 편해 이래가지고. <laughs>
그건 진짜 사실이었어. 경기차가 훨씬 편했어.
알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오, 이 범프를 넘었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확실히 안정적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타이어를 좀 쓰면서 안정적이게 가는 건가 보네.
잘 간다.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다.
야들야들하다.
서킷 갔을 때 진짜 기대된다.
엔진오일 갈고 바로 그냥.
오!
아니, 방지턱을 이렇게 넘는다고?
아, 잘 탔습니다.
예.
성공적이네요. 이제 다음 주에 같이 드라이브 한번 가고 다음 달쯤에 한번 서킷 가는 걸로.
다음 달 오케이, 한번 자금을. <laughs>
잘 탔습니다. 돈 쓴 보람이 있네요. 어떻습니까?
저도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범스에 오면 까만 형이 직접 MC2를
내가 있을 때 넣어준다 내가. 천재 방송인 이런 거 하면서 싹 돌리잖아 이게 로고 보이게.
MC2를. <laughs> 진짜 비 온다.
들어들 가시게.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용박.
야, 까만 형이 용발을 해줬다.
용박.
<laughs> 넌 꼭 확대해서 넣어줄게. <laughs> 안녕. 네, 촬영 잘 마쳤어요. 아, 진짜 생각지도 않았는데 까만 형께서 흔쾌히 또 M4 <laughs> 타보라고 내주셔가지고, 아, 근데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일단은 이제 저 서스, 저 친구 서스 한 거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M4 잠깐 타본 거 이제 따로 컨텐츠로 나갈 것 같은데 좀 너무 이제 좀 아쉬웠어요. 네. 갑자기 너무 준비 안 된 상태에서 타가지고 다음에 한번 정식으로 찾아가서 인트로도 좀 멋있게 좀 따보고 그러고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또 하루가 이렇게 다 가버렸네요. 굉장히 라디오 톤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럼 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영광.